도연스님의 아침 명상. 안녕하세요, 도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예, 호흡에 대한 주제로 시작할 건데요. 아, 호흡은 우리의 생명과 굉장히 어, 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호흡의 의식을, 호흡의 길이를 길게 하려면 이제 일단 들어오는 공간을 넓혀야 되겠죠. 예, 넓혀야 되는데 여기를 넓히기 위해서는 아랫배를 일단 넓혀줘야 돼요. 아랫배를 크게 넓혀주면 여기 횡격막, 우리가 이제 복식호흡을 횡격막 호흡이라고도 합니다. 이쪽에 횡, 횡격막을 아래로 내려줘야 돼요. 이게 압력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공간이 넓어지면 압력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밀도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내 땅, 땅이 넓으면 사람은 그대로고 땅이 넓으면 밀도가 적잖아요. 그죠? 사람은 그대로인데 땅이 적으면 밀도가 커지지 않습니까? 예. 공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공간을 넓혀주면 밀도가 작아져요. 그러면 이 바깥에 있는 대기압 있죠? 이걸 대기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대기압보다 여기가 작아집니다. 뭐 이제 기압골의 영향으로 <laughs> 이렇게 바람이 불듯이 공기가 그냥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저절로. 그리고 공간을 줄여버리면 여기 기압이 커져요. 막 터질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밖으로 자연스럽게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횡격막을 아래로 내려주면 이쪽 폐의 공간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가 기압이 약해지면서 바깥에서 이렇게 밀려옵니다. 또 이제 줄어들면 반대로 되겠죠. 일단 이 이치를 알, 아, 알면 조금 이제 그 우리 몸을 설득시키는 데 좋아요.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아랫배를 볼록하게 크게 하면 횡격막이 저절로 내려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호흡할 때 아랫배를 크게 확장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특히 이제 제가 습관이 안 돼 있을 때는 조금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단전치기를 조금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저 혼자 이렇게 뻘쭘하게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같이 서서 단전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또 여기서 안 해보면 막상 이게 잘 안 하게 돼요. 집에 가면. 몸이 기억해라 라는 말이 있듯이 오늘은 몸을 장, 몸에게 약간 기억을 시키는 시간을 잠깐 가질 건데요. 단전치기를 좀 한번 해볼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 근육을 좀 풀어줄 겁니다. 그래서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이 아랫배에 내가 숨을 들이마실 때 아랫배가 최대한 팽창이 되고 수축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의식적으로 이렇게 근육의 힘을 이용해서 이 공기를 많이 들이마시고 많이 내쉬는 것도 하나 이제 방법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더라도 그냥 숨 자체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호흡이 안정이 돼요. 그래서 이 일 분에 한 오에서 육 회 내지는 어쨌든 십 회 이하로 떨어지면 좋은 거예요. 십 회 이하가 되려면 이제 들숨 한 십 회 기준으로는 들숨과 날숨의 합이 한 육 초 정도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들숨과 날숨이 한 삼 초, 삼 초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삼 초 들이마시고 삼 초 내쉬고. 그렇게 해서 이 숨을 우리가 좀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호흡을 좀 안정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 호흡의 어떤 물질적인 어떤 이 산소라든지 이런 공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거는 굉장히 몸의 건강적인 부분이죠. 근데 이제 조금 음, 명상적으로 접근을 하자면 여기에서 이제 플러스 이제 알아차림과 마음 챙김을 하게 됐을 때 좀 명상적 효과를 얻게 됩니다. 아, 알아차림과 마음 챙김은 이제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있다라는 것을 그냥 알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가 평소에 좀 지친 상태에서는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좀 컨디션도 좀 괜찮아야 되고 좀 많이 자야 되고 좀 건강 관리를 좀 해야만 정신력도 이 아주 우리가 근기를 크게 타고나신 분들이 아니면 이 정신력을 계속 이렇게 집중시키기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건강관리도 좀 하시고 잠도 푹 주무시고 그래야 이제 깨어있을 때 우리가 알아차림과 마음챙김을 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이 보는 힘이라는 것도 어떤 근력과 같아서 자꾸자꾸 훈련을 시켜줘야 돼요. 자꾸자꾸 훈련을 시켜줌으로써 이 부지불식간에도 탁 알아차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행은 반복 훈련이고 연습이고 이제 복습입니다. 어, 그런 부분을 이제 아시고 자꾸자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좋은 습관을 들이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데, 음, <clears throat> 이 숨과 더불어서 또 한 가지는 그 이완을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숨도 이완과 굉장히 관련이 깊은데, 이완은 숨과는 관계없이도 그냥 힘을 쫙 빼고 릴렉스 하면 그냥 이완이 되죠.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기법이에요. 명상의 중요한 기법이고, 호흡을 하면 편안하게 이완이 되고, 또 편안하게 이완이 되면 깊은 심호흡을 하고, 이런 서로 간의 상관관계가 있죠. 상관관계가 있는데, 이제 호흡에서 이완으로 접근하는 방법, 또 이완에서 호흡으로 접근하는 방법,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어떨 때는 호흡에 신경이 잘 안 쓸어, 안 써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이완 쪽으로 해서 몸의 힘을, 힘을 쫙 빼고 이 몸 전체를 가만히 느껴보는 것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호흡을 하는 거예요. 어, 호흡을, 호흡에 집중을 해서 거기에서 마음을 차분하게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삶에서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탁기 제거 호흡이라는 걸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 우리 장 속에 탁한 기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디톡스도 하시고 이 장 청소 한 번씩 하시죠. 그래서 이 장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탁한 기운들을 밖으로 내뱉는다는 의미가 있는데요. 어, 손을 이렇게 겹쳐줍니다. 겹친 상태에서 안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배꼽 아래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아래 단전이라는 지점이 에너지 센터가 있는데요. 그쪽을 딱 눌러줍니다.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자, 입으로 후 내쉬면서 숙여줍니다. 거기를 꾹 눌러주면서 후 숙여줍니다. 숨을 다 내쉬면서 최대한 내쉬고 다시 올라오면서 천천히 숨 들이마십니다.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자, 입으로 후 내쉬면서 숙여줍니다. 숙일 때 이 내가 누르는 아랫배 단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탁한 기운들이 후 하는 호흡을 통해서 나온다 생각해 보세요. 또 그 느끼는 것에 그렇게 집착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다 보면 느껴지는 거고, 어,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알아차림, 마음 챙김입니다. 내가 깨어서 쭉 이어서 보고 알아차리고 그걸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흡하시다가 아, 나는 이 자세가 너무 불편하고 조금 너무 좀 아프고 경직된다 그러면 그냥 편하게 손을 아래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그건 이제 하시다가 조금 불편하고 힘들 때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호흡해 봅니다. 자, 온몸에 힘을 쭉 빼고, 자, 머리끝, 손끝, 발끝에 긴장감을 내려놓습니다. 안 움직여, 움직여 주시고, 그래도 움직일 수밖에 없지만 될 수 있으면 적게 움직이고, 배꼽 아래 단전을 중심으로 해서 커졌다가 작아집니다.
그저 호흡을 지켜보면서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립니다. 코로 깊게 숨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네, 뒤에 방석을 잠깐 삼분의 일가량 접어서 이 엉치뼈, 꼬리, 꼬리뼈 쪽을 살짝 걸쳐가지고 허리를 세워줍니다. 자, 머리도 곧게 세운 상태에서 턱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손은 무릎 위에 올리셔도 되고 가운데 이렇게 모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깍지 껴서 아래로 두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기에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상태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누워서 했을 때 아랫배를 중심으로 호흡했듯이 앉아서도 같은 방식으로 호흡해 봅니다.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가 팽창하고 내쉴 때 오목하게 수축합니다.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가 팽창하고 내쉴 때 오목하게 수축합니다. 숨이 들어올 때 숨이 들어옴을 알아차리고 머물 때 머뭄을 알아차리고 나갈 때 나감을 알아차립니다. 아랫배로 호흡을 하면서 온몸의 긴장감을 내려놓고 힘을 쭉 뺍니다. 아랫배를 중심으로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긴장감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가 팽창하고 내쉴 때 수축합니다.
들어오는 숨과 나가는 숨이 너무 짧거나 불편하신 분은 숨을 들이마시고 나서 한 삼 초 정도 팽창된 상태로 머물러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머물러 주는 것은 중간 과정으로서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계속해서 의식할 필요는 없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이게 부자연스럽고 어려울 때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한 삼 초 정도 머물러 주고 그 다음에 내쉼으로써 아랫배 근육이 잘 움직이고 머무를 수 있도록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가 팽창하고 내쉴 때 수축합니다. 자, 오늘 여기 맛보기로 음, 소리 명상 만트라 맛보기로 어, 한번 옴 만트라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호흡을 하는데요. 호흡하면서 내쉴 때 옴이라는 소리를 냅니다. 이제 내쉴 때는 입으로 숨을 내쉬게 되죠. 입으로 숨을 내쉴 때 옴이라는 소리를 내는데 그때 그 소리가 아랫배 단전에서부터 나온다 라고 의식하시면서 소리를 내봅니다. 자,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 팽창하고 자, 내쉬면서 옴이라는 소리를 냅니다. 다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숨을 고르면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 팽창하고 자, 내쉬면서 옴 합니다. 숨 고르시고 코로 숨 들이마실 때 아랫배 팽창하고, 자, 내쉴 때 옴 하고 소리 냅니다. 편하게 호흡합니다. 자, 이제 자연스럽게 어떤 규칙도 따를 필요 없이 자신에게 편하고 자연스러운 호흡을 해봅니다. 몸도 자신에게 편안한 자세, 호흡도 자신에게 편하고 자연스럽게 호흡합니다. 내 몸에서, 내 호흡에서, 내 감각에서 느껴지는 것들을 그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기만 합니다. 몸의 긴장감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이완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호흡하고 편안한 자세에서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 느낌들을 알아차립니다. 자, 이제 눈을 떠보겠습니다. 자, 예, 오늘 호흡과 관련된 말씀도 드렸고, 어, 누워서도 해보고 앉아서도 해보고 또 옴이라는 소리를 한번 내봤습니다.
뭐 다음번에 소리 명상을 할 때 옴 만트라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할 텐데요. 이 호흡과도 굉장히 관련이 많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도 호흡과 소리에 대한 관계성을 조금 관심을 갖고 보시면 뭔가 좀 느껴지는 게 다를 겁니다.
도연스님의 아침 명상 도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